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녁 드셨어요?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구나. 뭐 드실 건가요? <coughs> 아, 여러분, 그리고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저 지금 감기가 거의 5일? 일주일째 안 낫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이번 감기가 엄청 독하대요. 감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오, 소고기 먹는다고? 오호라. 맛있겠는걸. <coughs> 제가 조금 계속 기침을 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 <coughs> 일단은
저는 차 타고 지금 퇴근하는 길에 여러분들이 또 저를 너무 또 보고 싶어 하시길래 이렇게 한번 방송을 켰습니다. <laughs>
갑자기 귤 먹고 싶다. 엄청 맛있는 귤. 여러분, 뭐 하고 계세요? 한창 근데 아직 퇴근 못 하신 분들도 있으시겠다. 제가 지금 오늘은 실내에만 있는 일정이어가지고 또 외투를 안 입고 오긴 했는데 원래는 잘 입고 다녀요. 걱정하지 마시길. <coughs> 오, 귤 따러 제주도 간다고? 아, 나도 제주도 가고 싶어. 나는 귤 따러 가고 싶은 건 아니고 바다 보고 싶고 그리고 그냥 뭔가 제주도 가서 엄청 막 돌아다니기보다는 그냥 쉬고 싶어요. 그 재밌어요. 귤 따는 체험? 그 한라봉이랑 막 천혜향 이런 거 따는 체험 있잖아. <coughs> 대만 귤도 엄청 맛있어. 오, 진짜요? 저희 막 대기실 같은 데서 먹긴 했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맛이.
여러분 요즘 제주도 많이 가시나 봐요. 바다면 강원도도 좋겠다. 맞아. 강원도 바다도 너무 좋지. 제 유튜브에 그 속초 브이로그가 벌써 지금 2년 된 건가? <gasps> 대박. 2년 전이야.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제가 이번에 여행으로 남해를 갔다 왔거든요. 거기도 이제 바다랑 산이 같이 있어요. 근데 진짜 바다가 은모래비치라는 그 해변이었는데 거기가 진짜 너무 예쁘고 물이 정말 맑고 거기 모래가 입자가 진짜 고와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거기 남해 가실 분들은 꼭 은모래비치 꼭 가보세요. <coughs> 강추합니다. <coughs> 아, 죄송해요.
삼달다방?
오, 입력. 잠깐만 캡처해놔야 돼. 됐다. 네, 제가 좀 기침을 좀 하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감기 아직도 안 나았어요. 아, 그러니까 이번 감기는 좀 특이하게 계속 기침만 했어요, 저. 뭐 콧물 이런 것도 없었고 열은 하루 났었고 계속 감기만, 아니 감기만이래. <laughs> 기침만 계속 주구장창. 기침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운 감기 생활을 보냈어요. 3주 지나면 괜찮아진다고? 아니에요. 저 이제 나아가고 있어요. 그런 악담을. 여러분, 그래서 감기에 레몬차 이런 게 좋다 해가지고 레몬차도 많이 먹고, 비타민도 먹고, 밥도 잘 챙겨 먹었는데, 맞아, 물도 그래도 꽤 많이 마시고 했는데, <laughs> 빨리 낫지 않는걸요? <coughs> 07년생이랑 친구 어떻냐고? 07년생이면 몇 살이야? 몇 살이야? 07이 몇 살이야? 아직 미성년자 아니야? 07이면? 언니?
응.
미성년자잖아.
07이면 띠동갑이라고요? 저랑요? 에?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뭐 친구는 할 수 있어요. 그냥 그 07이
놀라울 뿐인 거지. 16살? <gasps> 미친 거 아니야? 와, 띠동갑?
미쳤네. 나 이 충격이, 나 이따가 이불 덮고 잠잘 때도 생각날 것 같아. 와, 띠동갑? 이러면서. 저 06 18인데 언니라 불러도 돼요? 아, 얼마든지요. 아니, 06 18이면 언니라 부르는 게 정상이지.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진짜 웃겨. 다들. 06은 어떠냐고. 그러니까 06이든 05든 00이든 어? 난 다 상관없어요. 저를 어떻게 뭐 언니라고 하셔도 뭐 반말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무례하지만 않으시면 돼요. 언니 16살 아니에요? 아니죠. <coughs> 저 29이죠. 근데 내년에도 29이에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제는 라방을 자주 하도록 약속해볼게요. 약속해서 챙. 여러분들도 제가 라방 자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제가 이 약속 지키도록 해보겠습니다. 물론 막 일주일에 막 두 번, 막 일주일에 한 번씩 막 이렇게는 못하겠지만 그런 자주가 아닌 건가? 아무튼 그 횟수에 대한 기준은 고민해볼게요. <coughs> 아, 기침 소리 나는 거 좀 짜증나네. 여러분 저녁 뭐 먹을 거예요? 저매추 해주세요. 저 맨날 저매추 라이팅 당해가지고 진짜 좀 많이 기가 빨린 상태였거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매추 좀 제발 해주세요. 제발요.
그래도 점메추 했을 때, 아니 근데 나 진짜 신기한 게 점메추 할 때마다 나오는 메뉴가 갈비찜이거든? 왜 그러지? 나는 갈비찜을 좋아한다는 얘기를 어디서도 한 적이 없거든? 근데 거의 처음으로 나오는 게 무조건 다 갈비찜이다? 진짜 신기해. 아, 신효범 선배님하고 만난 썰. 제가 진짜 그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KBS
에서 방송되는 골든걸스라는 프로그램에 이제 잠깐 그냥 깨알 출연을 했어요. 신효범 선배님이랑 만나서 이제 대화도 하고 <clears throat> 이제 노래도 들려드리고 노래를 듣기도 하고 이런 짧은 이제 토크 시간이 있었는데 너무 이제 왕 대선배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진짜 그 섭외를 받고 그 다음날부터 진짜 떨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그 전날 되니까 진짜 너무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당일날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막 작가님이 이제 설명해 주시는데 제가 계속, 아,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어떡하죠? 계속 이렇게 걱정하다가 또 만나 뵀는데 진짜 처음 인사해 주실 때부터 너무 다정하시고
방송에는 안 나갔는데 진짜 인생에 대한 조언 같은 것도 그리고 음악에 대한 조언도 엄청 많이 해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조금 안 좋은 일도 있고 해서 약간 좀 처져 있을 시기였는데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진짜 많이 힘이 됐었고 제가
그 생각까지 했거든요. 말씀을 당연히 안 드렸지만, 아, 이 방송 이거 다 녹화 뜬 다음에 신효범 선배님이 저한테 이제 해주셨던 그런 조언들 부분만 혹시 방송에 안 나갈 수도 있으니까 따로 잘라서 개인 소장할 테니까 좀 <laughs> 보내달라고 부탁드려야 되나? 진짜 그런 생각도 진짜 했거든요. 그 정도로
그때 너무 따뜻한 말씀 많이 해주시고 그게 또 제 상황 때문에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한테는 너무 뜻깊은 만남이었고 또 선배님께서도 <coughs> 작가님 통해서 저의 번호를 또 받아가지고 저도 선배님 번호를 받아서 또 이렇게 따로 사적으로 연락도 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전 너무너무너무 뜻깊은 그런 만남이었어요. 저한테 너무 소중한 만남이었고. <coughs> 아, 자꾸 기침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은 뭐 하고 있어요? 이제 퇴근해가지고 집에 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아직 일을 하고 계시는데 몰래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고요.
워킹 일하고 계시는군요. 다리 다쳐서 집에 있어? 조심하셔야 돼요.
아프지 않을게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 진짜 많이 나아서 괜찮아요. 시험 끝나서 놀고 있어요? 뒤집어지게 놀아요. 이거 봐, 봐봐. 수업 가는 길인데 몰래 보고 있어요 하잖아. 꼭 이렇게 몰래 보는 사람도 있다니까? <coughs> 근데 보통은 거의
퇴근길이시네. 저처럼.
시험 다음 주부터인데 응원 좀 해주세요. 시험 공부하신 만큼, 아니다. 공부한 것보다 더 이상으로 잘 볼 수 있기를 응원하고요. 설령 못 본다 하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저도 공부 못했지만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잖아요. 휘인 world tour please. 기다리세요, 조금만.
제가 만약에 뭐 개인적으로 콘서트를 열게 된다면 정말 해외에 있으신 분들도 찾아가서 공연도 하고 그럴 생각을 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현실이 되도록 추진할 수 있도록 제가 그걸 많이 노력을 해볼게요.
아시겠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은 요즘 약간 꽂힌 무언가가 있나요? 그게 음식이 됐든 노래가 됐든 어떤 장소가 됐든 뭔가 꽂히는 게 있으신가요?
요즘 두피 괜찮냐고요? 안 괜찮아요. 여전히 좋지 않아요. 그리고 한 번 좀 안 좋아지면 이게 회복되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 그게 참 힘드네요.
<coughs> 다들 정휘인에 꽂혀있다고 또 기다렸다는 듯이 아주 그냥 플러팅을 하네. 웃겨 진짜. 김장김치에 꽂혀있다고요? 오, 왜요? 김장하실 생각이신가 봐요. 김장하실 생각이세요? 김장 계획 있으신가 봐요.
그치, 김장 시즌이지. <coughs> 강아지 쓰다듬기? 맞아.
아니, 제가 얼마 전에 평택을 놀러 갔었는데요. 가는 길에 제가 지하철을 타고 갔거든요. 평택 지제역까지. 근데 이제 모자 푹 눌러쓰고 이렇게 있었는데 어떤 분이 알아보셨나 봐요. 진짜 찐 팬이셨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알아보신 정도면. 근데 제 앞에 제가 이렇게 숙이고 있으니까 이렇게 숙여가지고 이 핸드폰 전광판에다가 wheein 누님 너무 팬이에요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제가 순간적으로 너무 놀라가지고 리액션을 이렇게 제대로 못 해드렸단 말이에요. 그냥 이렇게 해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괜히 계속 신경 쓰이는 거야. 너무 죄송해가지고. 혹시나 약간 불쾌했다고 받아들이셨을까봐? 혹시 제 라방을 보고 계시다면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너무 놀랬을 뿐입니다.
아무튼 신기했어요. 진짜 사실 모자 이렇게까지 눌러 쓰고 있으면 알아보기 쉽지 않잖아요. <coughs> 무무는 다 알아봐. 근데 휘인이 불편할까봐.
뒤에서 쿡쿡 하고 넘어가는데 왜 쿡쿡 하는 거예요? <coughs> 그냥 휘인이다 이렇게 안 하고 왜 쿡쿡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약간 팬분들이랑 정한 그런 웃음이에요? 팬분들끼리? 휘인이를 뒤에서 몰래 보면 불편하니까 쿡쿡 이렇게 웃고 지나가자 이렇게 정한 거예요? 쿡쿡이 너무 웃긴데? 쿡쿡.
근데 막 뭐랄까 엄청 불편할 것, 알아봤을 때 불편할 것 같은 분위기?
장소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아는 채 하셔도 저는 되게 뭔가 불쾌하거나 불편하지 않거든요. 언니 비니보다 모자를 더 자주 쓰나? 그런 것 같아요. 비니
비니는 일단 겨울에만 많이 쓰고 다른 계절에는 잘 안 쓰는 편이고, 아무래도 밖에 외출할 때는 그냥 볼캡이 더 이제 얼굴이 많이 가려지다 보니까 비니는 이렇게 오픈되잖아요. 그래서
자주 안 쓰는 것 같고, 우연히 마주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아. 왜냐하면 제가 밖을 잘 안 나가기 때문이에요. <laughs> 그리고 좀 제가 그 바운더리가 좀 한정적이어서 그래서 더 그러실 거예요.
언니 나비 사인하면 받아줘요? 당연하죠. 너무 반가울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해주시면.
<coughs> 나비사인 <coughs> 솔직히 실제로 해보고 싶다고. 만나면 이제 바로 냅다 하는 건데. 근데 나름, 아니 나름이래. 그 은근히 좀 부끄러워 하시더라고요. 막상 뵈면. <coughs> 부끄러움이고 뭐고 바로 나비사인 갈겨야지 하는데 막상 또 그 상황이 되면은 약간 망설이시는 것 같아요. 기침이 감미롭다고? 뭔 또 감미로워. 그래도 우리 어느 정도 말이 되는 <laughs> 얘기는 하자. <coughs> 여러분 저 아프지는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기침을 그냥 많이 하는 거지. 정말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시겠죠? 진짜 기침이
감미롭단 말은 내가 진짜.
<coughs> 집까지 얼마나 남았냐고요? 한 20분? 30분? 한 10분 정도만 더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 저녁 뭐 먹을지 정했어요. 튤립 닭발 먹을 거예요. 뭘 또 기침에도 음색이 묻어나와. <coughs> 그거 먹는다고? 그래요, 여러분도 그거 드세요. 먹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coughs> 곤니치와 하셨는데 지금 곤방와 아닌가요?
근데 지금은?
곤방와.
튤립 닭발을 모르는 분이 많구나. 되게 신기하다. 오늘 뭐
했냐고요? 오늘은 제가 잠깐 뭐 좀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가 왔어요.
<laughs> 춤 영상을 제대로 찍을 계획이 있으신가요? 하셨는데 약간 챌린지 췄던 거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아예 새로운 new 퍼포먼스 비디오를 말씀하시는 건지 <coughs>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만. 여러분, 저는 지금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오래 하고 싶었는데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기침이 자꾸 날 것 같아서 목이 간질간질간질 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라방하면서 기침 나올 것 같아요. 하지만 자주 하겠다고 약속했으니까 또 모르죠. 며칠 있다가 킬지도. 여러분, 퇴근 안 하신 분들은 퇴근하셔서 맛있는 거 드시고 저녁 든든히 드시고 남은 시간 재밌게 잘 마무리하시고요. 저도 이제 집 가서 저녁 먹고 이제 내일 할 것들 좀 정리 좀 하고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직 좀 멀었지만 아무튼 미리 잘 자고요. <coughs> 감기 꼭 조심하세요, 여러분. 진짜로 목도리 칭칭 감고 다니시고요. 안녕, 안녕. 오, 안녕.